자, 요즘은 뭐 취업뿐만 아니라 사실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창업을 위해서도 역시 꼼꼼한 전략이 필요하겠죠. 창업특강 전략편 저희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타트업의 생존 전략 그리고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임성준 악어디지털 사업총괄 이사이신 가천대학교 겸임 교수님께서 강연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만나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오늘 강의를 맡은 임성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스타트업 생존 전략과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면요. 시간이 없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그 카카오, 야후, 네이버 같은 IT 회사에서 한 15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그리고 2014년도에 뜻한 바 있어서 스타트업 월드에 이제 투입돼서 회사를 두 개를 차려서 현재 누적으로 한 400억 정도 투자를 받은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기회가 있어서 올 초에 스타트업 아이템 발굴부터 투자 유치까지라는 책을 출간을 해서 저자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마 작년 말쯤에 TV에 좀 인기리에 방영이 됐던 드라마 스타트업을 아실 겁니다. 참 뭐 여러 가지 재미도 있었습니다만 우리나라는 참 스타트업이라는 소재의 드라마에도 재벌과 로맨스가 등장을 해서 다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게 아니고요. 드라마를 보시고서 굉장히 좀 그 스타트업에 대한 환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주변에. 근데 세상에 달달한 스타트업은 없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드라마 속에 있는 스타트업은 존재하지 않고 오히려 일부에 잠깐 나왔던 그 수지의 아버지, 예, 사실 이 아이템이 배달의 민족이라는 아이템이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이제 고생만 하시다가 돌아가셨는데 오히려 스타트업의 현실이 이쪽에 더 가깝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많이 인용되는 장표인데요. 우리나라 기업의 어떤 창업 후 생존율입니다. 1년 차가 62%, 3년 차가 40% 정도 됩니다. 5년 차가 되면 거의 70%의 기업이 사라집니다. 또 다른 자료를 보면 10년 차가 되면 한 8% 정도만의 어떤 기업이 살아남는다고 합니다. 굉장히 척박한 수준이죠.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숫자조차도 굉장히 많이 허수가 포함되어 있다. 예를 들어서 직원들 월급도 제대로 못 주면서 근근히 살아가는 회사, 뭐 정부 지원금만으로 버티는 회사, 또는 불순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페이퍼 컴퍼니, 이런 회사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실제로 돈을 벌고 급여를 제대로 주고 의미 있는 사업을 하시는 회사는 더 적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집밥 백종원 선생님께서 매번 TV에 나올 때마다 준비된 창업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죠. 저도 비슷한 맥락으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스타트업이든 동네 카페든 정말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스타트업을 하다가 잘못되신 분들 보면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까지 되게 힘들어지는 일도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대리운전도 하시고 다양한 좀 힘든 역경을 이겨내고 계십니다. 그래서 얼마 전까지 요즘 이제 ESG 경영이나 다른 어떤 화두에 많이 밀렸습니다만 지속 가능 경영이란 이제 경영 키워드가 화두였었죠. 그래서 아시는 것처럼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라 어떤 환경적, 사회적 여러 가지 이슈를 좀 밸런스를 맞춰서 기업의 어떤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경영 전략을 얘기합니다. 하지만 저는 지속 가능 경영보다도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생존 가능 경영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생존을 해야만 성장을 할 수 있고 또 성장을 해야만 우리가 원하는 엑싯이나 상장이나 이런 또 큰 꿈을 꿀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생존부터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여기에 따른 6가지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좀 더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 정리를 했고요. 첫 번째는 저렇게 아낄 수 있을까 싶을 만큼 돈을 아끼셔야 됩니다. 물론 초반에는 절약을 많이 하십니다. 절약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돈이 없으니까. 근데 정부 지원금을 받거나 투자를 이제 몇 억, 몇십억을 받게 되면 우리 대표님들이 제일 먼저 하시는 일들이 처음에 사람을 뽑습니다. 두 번째는 회사를 이제 사무 공간을 좀 넓혀요. 세 번째는 이제 마케팅을 시작하죠. 이 세 가지가 스타트업을 망하게 하는 지름길이거든요. 물론 고용 창출을 많이 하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는 좋은 일입니다만 정말로 극단적인 상황까지 우리가 버틸 수 있는가에 대한 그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대표님이 개발자라면 개발을 제외한 나머지 기획, 뭐 디자인, 영업, 인사총무, 재무 이런 업무를 할 수 있는 사람을 고용을 하셔야 되고요. 반대라면 또 여러분들께서 또 대표님들께서 개발을 제외한 나머지 비개발 업무를 다 쳐낼 수 있을 만큼 업력을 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일당백을 할 수 있는 환경이 구성이 될 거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 돈이 좀 생기면 사무실을 조금 더 좋은 데로 옮기려고 하죠. 그래야 사람도 잘 뽑을 것 같고 본인들도 편할 수 있죠. 직원들 복지도 생각을 해야 되고 좋습니다. 좋은데 문제는 그렇게 해서 얼마나 버틸 수 있느냐가 중요하죠. 다음번 투자가 적시 안 될 때를 우리는 대비를 해야 됩니다. 스타트업들 투자받는 뉴스 보시면 매년 시리즈 A, B, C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보통. 근데 그게 극소수의 스타트업들만 그렇게 투자를 받게 되고 다수의 스타트업들은 적시에 투자를 못 받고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생존율이 굉장히 낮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마케팅은 깊게 말씀을 못 드립니다만 CAC라는 게 있습니다. 한 명의 고객을 획득하는 데 드는 비용, 그리고 LTV라고 해서 그 획득한 고객이 우리 서비스에 들어와서 발생시키는 매출, 그리고 ROAS는 광고비 대비 매출입니다. 이 세 가지 개념에 대해서 미리 좀 파악을 하셔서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운영하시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을 한 명 획득하는데 5만 원이 들었는데 이 사람이 우리 서비스에 들어와서 10만 원을 써요. 그럼 두 배니까 나쁘지 않겠죠. 근데 반대로 10만 원을 써서 고객을 획득했는데 이 사람이 2만 원도 안 쓰고 이탈을 합니다. 이런 일들이 굉장히 비일비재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KPI를 꼭 수립하셔서 이렇게 관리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BEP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break-even point라고 해서 이제 손익분기점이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사실은 누적 개념의 손익분기점보다도 당월 BEP를 중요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매달 번 돈보다 쓰는 돈이 작거나 같으면 우리는 버틸 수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스타트업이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이 더 많죠. 인건비나 여러 가지 서버 비용이나 임대료 때문에. 그래서 뒤에 나옵니다만 투자 유치를 받을 때도 결국은 우리가 몇 달을 버틸 수 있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당월 BEP의 개념을 좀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선배들 얘기인데 이제 좀 IT 기업에서 오래 다니시고 이렇게 창업을 하신 분들 보면 좀 연세도 있고 하시다 보니까 뭐 골프나 회사 차량 같은 것들을 처음부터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물론 여기 계신 분들은 안 그러시겠지만 이런 것들도 처음에는 좀 자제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시간에 대한 부분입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앨런 머스크가 주당 100시간을 일한답니다. 저 같은 이제 평범한 사람이 주당 보통 한 40시간 일을 하죠. 하루 8시간씩 5일을 일을 하니까. 그러면 일단 2.5배를 앨런 머스크가 일을 더 많이 합니다, 저보다. 근데 아시겠지만 앨런 머스크는 천재 소리를 듣는 사람이죠. 저보다 10배, 100배는 더 똑똑하겠죠. 그러면 속도의 차이가 2.5배가 아니라 25배, 250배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들께서 어떤 생각을 갖고 창업을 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말로 3년에서 5년 정도는 올인할 생각으로 좀 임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들은 얘기인데 우리가 이제 워라밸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Work and life balance의 약자인데 워라밸에서 나를 빼야 된답니다. 그 정도의 각오와 노력이 있어야만 우리가 얘기하는 마켓컬리, 직방, 쿠팡 이런 업체들처럼 크고 멋있는 회사를 만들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TV 보니까 온오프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도 지금 스타트업 8년째인데 사실 주말에 마음 편히 쉬어본 적이 없습니다. On and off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쉽진 않습니다만 창업이라는 게 이렇게 달달하진 않습니다. 다만 나중에 우리가 얻게 되는 수익, 과일이 되게 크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생각을 좀 해주시고요.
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린 스타트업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빠르게 실행해서 빠르게 업데이트하고 고객의 니즈를 반영해서 계속 업데이트하는 걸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창업을 준비하신다면 보통 앱을 만드는데 2, 3개월이 걸립니다. 근데 나는 완벽한 제품을 만들 거야. 나는 뭔가 장인 정신이 있어. 그래서 6개월, 1년이 걸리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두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첫 번째는 지금 시장에 빨리 launch를 하면 고객들의 반응을 얻고 굉장히 성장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데 6개월, 1년 뒤에는 고객들의 마음은 쉽게 변하잖아요. 그래서 시장에 먹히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아이템이 유효하다고 하더라도 다른 경쟁자들의 출현으로 시장의 선점을 뺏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린 스타트업의 중요한 측면은 스타트업의 속도가 생명이다. 이런 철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MVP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최소 존속 제품인데 MVP라고 해서 아주 최소한의 기능, 최소한의 제품만 가볍게 빨리 만들어서 앱이나 웹사이트를 만들고 시장에 launch하셔서 고객의 반응을 보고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마 핸드폰 어플리케이션 보시면 구글이나 애플 같은 회사들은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업데이트합니다. 뭐 토스나 직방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만큼 빨리 피드백을 받고 업데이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MOM이라는 게 이제 month over month입니다. 월별 성장률인데 기본적으로 스타트업이 20, 30%는 매월 성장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주당 한 30% 성장을 얘기하는데 우리나라는 시장 규모나 이런 것들이 좀 한계가 있죠. 그래서 처음에는 쉽습니다. 이번 달에 우리 고객이 100명이면 다음 달에 130명을 하면 돼요. 근데 이게 계속 누적이 되면 나중에는 엄청난 차이가 생기죠. 그래서 MOM 30%를 유지할 수 있는 어떤 빠른 실행을 추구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참 루틴입니다. 루틴이 모든 걸 지배한다는 얘기가 있고 또 반복에 지치지 않는 자가 성취한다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저도 이제 스타트업 해보니까 되게 크리에이티브하고 기획을 많이 하고 뭔가 의미 있고 멋진 일을 많이 할 줄 알았는데 정작 하는 일은 굉장히 짜치고 굉장히 행정적이고 굉장히 고용노동부에도 가끔 불려가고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굉장히 음지에서 뭔가 데이터를 모으고 고객을 확보하고 이런 어떤 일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루틴에 빨리 적응하셔서 성과를 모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직방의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직방의 이제 안성호 대표도 지금은 굉장히 몇 조짜리 회사를 만드셨습니다만 처음에 직원들하고 같이 매물을 확보하러 다니셨어요. 영하 15도 이하가 안 되면 겨울에도 다녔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영하 15도 이하 잘 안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매일 다니신 거죠.
모든 건물을 이렇게 가가호 방문해서 임대인들 만나서 집주인들 만나서 건물주 만나서 방을 이제 몇천 개, 몇만 개를 확보를 하신 거죠. 이거를 일일이 수개월 동안 하신 다음에 플랫폼을 론치했고 그게 이렇게 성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남들이 볼 때는 직방이 처음부터 되게 우아하고 멋있게 잘 큰 스타트업이라고 생각이 되고 뭐 김태희나 이런 광고 모델을 쓰면서 잘 됐다고 보지만 처음에 수개월, 수년 동안은 정말로 지지부진하고 힘든 그 과정을 겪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토스 대표님도 그 은행들이 원래는 제휴를 안 해줬습니다. 그래서 모든 은행을 찾아가서 사정하고 부탁하고 그 문전박대 당하고 하면서도 계속 포기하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증권이나 payments 같은 어떤 또 거대한 금융그룹을 만든 사례가 있었죠. 그래서 루틴도 매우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가장 중요한 자금 조달인데요. 사실은 투자 유치라는 게 오늘 그 벤처캐피탈의 투자 심사역을 만나서 마음에 든다고 해서 다음 주에 투자금을 입금해주는 일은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짧게는, 정말 짧게는 3개월. 그것도 아까 말씀드린 직방이나 토스 같은 경우 이미 검증된 회사인 경우에 한 3개월 걸리고요. 일반적인 스타트업 또 아주 작은 이제 신생 스타트업들은 짧게는 6개월, 길면 1년 가까이 걸립니다. 따라서 우리는 6개월이나 1년 정도를 버틸 수 있는 자금이 법인 통장에 있을 때 투자 유치 작업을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누구 편이냐에 따라서 협상력이 달라지는 거죠. 심사역들도 압니다. 아, 얘네가 지금 금액이 얼마가 있으니까 한 3, 4개월 뒤면 망하겠구나. 아이템도 굉장히 좋고 팀도 좋은데 그러면 다음 달에 만나면 지금은 기업 가치가 50억 정도라고 하는데 한 30억이면 살 수 있겠네? 이런 계산이 나오는 거죠. 시간과 돈의 어떤 그 상관관계를 좀 파악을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투자가 적시되지 않았을 때 뭐 사무실이나 인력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지 plan B를 항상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벤처캐피탈의 투자 유치 과정이 어떤 분들은 굉장히 객관적이고 무슨 체크리스트가 있어서 무슨 점수표에 이렇게 체크를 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극히 주관적인 과정이고요. 그 심사역과의 어떤 관계나 어떤 신뢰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고, 따라서 그 6개월 동안 과정을 지켜봅니다. 지난달의 성과는 어땠나요? 점점 나아지고 있나요? 이런 것들을 물어가면서 2, 3개월 약간 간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투자 심사 보고서를 작성해서 윗분들한테 보고하고 투자 유치 작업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을 좀 이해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벤처캐피탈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펀드 성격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청년 펀드인데 만 39세 미만의 어떤 그 창업자들한테 투자를 하는 펀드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뭐 예를 들어 40대 후반인데 창업을 했어요. 근데 그 모 벤처 캐피탈에서 청년 창업 펀드만 갖고 있는데 거기 가서 투자해달라고 쫄라봤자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 투자회사가 갖고 있는 펀드의 성격, 의사결정 구조, 투자 금액이나 단계 이런 것들을 좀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디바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시면 그 펀드, 소유하고 있는 펀드의 성격을 아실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VC에게 스토킹 금지라고 제가 좀 극단적으로 표현을 했는데 VC분들이 이제 굉장히 예의 바르고 젠틀하게 교육도 받고 매너 있게 하십니다. 다만 사실은 그들의 어떤 의사결정 기준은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왜냐면 수억에서 수십억을 투자를 해야 되는데 아까 보신 것처럼 대부분 망하거든요. 그러니까 정말로 옥석을 가려서 투자를 해야만 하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스타트업들한테는 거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거절을 할 때 그냥 뭐 매몰차게 못하니까 아, 아이템은 너무 좋은데 팀이 조금, 또 팀은 너무 좋은데 저희 펀드가 성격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니면 펀드가 다 소진이 됐어요. 아니면 아, 지금은 좀 어렵고 내년 이맘때 다시 한번 뵙죠. 아무튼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거절을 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또 곧이곧대로 믿고 일주일 만에 뭔가 수정해서 또 찾아가고 또 다음 달에 찾아가서 또 아, 저 이거 좀 좋아졌어요. 이렇게 찾아가는 것은 스토킹에 가깝다. 한 6개월 이상 시간이 지나고 정말로 뭔가 jump up을 했거나 정말로 pivoting을 해서 새로운 상품을 출시했거나 이런 어떤 좋은 징후가 큰 좋은 이펙트가 있지 않으면 거절당한 그 벤처 캐피탈을 계속 찾아가는 것은 매우 좋지 않은 행위라고 말씀을 드리고 같습니다. 네, 그리고 투자 유치는 100명을 만나서 99명한테 거절을 당하더라도 한 명한테만 투자를 받으면 됩니다. 저도 사실은 시리즈 A 투자 유치 받을 때 80군데 이상 거절을 당했습니다. 근데 보통 한 1, 20군데 이제 거절을 당하시면 약간 멘탈이 무너지더라고요. 근데 아까 이제 취업도 제가 강의를 들었는데 취업도 마찬가지죠. 3, 40군데 불합격을 하더라도 마지막에 좋은데 한 군데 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기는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투자 유치도 마찬가지고요. 투자 유치를 또 신기하게 마지막에 우리한테 투자를 하겠다고 한 업체가 거절했던 업체들까지 데리고 와서 클럽 딜을 하기도 합니다. 두세 개의 그 벤처 캐피탈이 모여서 같이 투자하는 걸 이제 클럽 딜이라고 하는데 클럽 딜을 우리는 이제 받을 수도 있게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절대 그 1, 20군데 정도 거절당했다고 해서 아, 우리 안 되나 봐, 우리 사업 아이템이 별론가 봐, 우리 팀이 별론가 봐, 이런 생각하실 필요 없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투자 유치 과정이 아까 제가 최소한 6개월 이상 걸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보면 투자 유치 작업이 굉장히 험난하고 힘듭니다. 그리고 요구하는 자료도 많고 질문도 수백 개를 합니다. 거기에 따른 답변도 드려야 되고. 근데 이제 투자 유치 작업을 하다 보면 원래 본업, 원래 현업에 좀 신경을 못 쓰게 되는 일이 생겨요. 근데 이제 그러면 악순환이 되는 거죠. 대표이사나 혹은 주요 멤버들이 투자 유치 작업에 올인을 하다 보니까 현업이 안 돌아가요, 잘.
근데 심사역들은 지난달 성과, 지지난달 성과를 계속 요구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계속 투자 유치 작업만 하다 보면 성과가 안 나서 투자도 안 되고 현업도 발전하지 못하는 이런 악순환이 발생하기 때문에 항상 현업을 중시하면서 투자 유치 작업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끝으로 멘탈과 체력 관리인데요. 저도 한 3, 4년 빡세게 고생하고 노후 준비를 할 줄 알았습니다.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저도 이제 네이버를 나오고 나서 창업을 했을 때는 저도 많이 내려놨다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하면서 느끼는 그 자괴감이나 어떤 그 무시를 많이 당하게 됐습니다. 심지어 뭐 제가 이제 부동산 쪽 스타트업이었는데 직방하고 비슷합니다. 그 임대인들, 또 세입자들, 심지어 이제 공인중개사분들한테도 무시를 당하면서 나중에 그래서 너무 억울해서 공인중개사 자격증까지 땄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하를 보게 될 거고, 나는 누구인가, 여긴 어디인가를 하루에도 제가 12번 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실 수 있는데, 결국은 우리가 바라는 것은 몇 년 동안 열심히 해서 exit, 그게 회사를 매각하는 거든 또는 뭐 코스닥이나 뭐 코스피 상장하는 거든 이런 꿈을 꾸고 우리는 창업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떤 시기는 우리가 감수해야 될 몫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제 그 오래 일을 주말도 없이 일을 하다 보면 번아웃이 올 때가 있습니다. 이게 쉬는 것도 아니고 일하는 것도 아니고 또 뭔가 하루 종일 기진맥진하고 이럴 때 또 체력이나 멘탈 관리를 잘 하셔야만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번아웃 증후군도 조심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리스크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코로나 시국이죠. 다 아시는 것처럼. 그래서 사업 환경이 많이 변화가 됐고 언택트 비즈니스가 활성화되는 반면 또 오프라인 중심의 비즈니스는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준비하고 계신 사업이 오프라인 중심의 사업이라면 조금 더 기다렸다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with 코로나가 되더라도 여러 가지 리스크가 아직 남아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직원을 뽑더라도 요즘 비대면 근무나 재택근무를 많이 선호합니다. 그런 회사들도 채용이 빨리 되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우리는 스타트업, 이제 우리는 카카오나 네이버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대면 근무나 재택근무에 대한 시스템이나 이런 소통 방식이 되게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준비를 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그 교도소 담장길을 걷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왼쪽으로 떨어지면 교도소고 오른쪽으로 떨어지면 민간 영역인데, 이렇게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정부 규제나 어떤 법적인 리스크가 있는 사업을 하시지 말아야 됩니다. 이러면 괜찮겠지라는 어떤 아니라는 생각이 큰 화를 이렇게 불러일으킬 수 있고요. 더불어서 같이 말씀드리면 기존 기득권 세력과의 마찰이 있는 비즈니스들이 있습니다. 최근 카카오 모빌리티도 택시 산업과 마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힘든 상황이죠.
과거에 우버나 타다 사태 다 아실 거고요. 그죠? 타다 사태는 처음에는 잘 넘어가다가 그 택시 노조에서 심지어 분신자살까지 하셔서 큰 이슈가 됐었죠. 그리고 헤이딜러라는 업체는 중고차 요즘 그 TV 광고 많이 하시는데 처음에는 중고차 딜러들이 좀 터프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회사까지 찾아와서 단체 행동하시고 여러 가지 보이콧을 하면서 한 1년 넘게 서비스를 접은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법적인 제도, 기득권과의 세력에서 어떤 마찰이 없도록 준비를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빅데이터, 자율주행, 뭐 이런 어떤 뭐 사물인터넷 기술들이 계속 발전하고 있죠. 불과 5, 6년 전에는 뭐 소개팅 앱이든 어떤 플랫폼이든 별로 기술이 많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몇 개의 조건값만 넣으면 그냥 알고리즘으로 돌아가는 어떤 그 앱이나 소개팅 앱도 많았고 플랫폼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사실은 인공지능이 대세가 되면서 하다못해 무슨 토익 공부하는 앱들조차도 AI가 들어가지 않으면 투자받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스타트업을 준비하신다면 꼭 이런 기술 친화적인 기술 기반의 스타트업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근로 환경이 계속 바뀌고 있죠. 그래서 주 52시간시가 되면서 그 야근이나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좀 잘 사전에 점검을 하시고요. 최근에 또 네이버도 직원 한 분이 이제 자살하시면서 갑질 논란이 일어났는데 과거의 근무 환경과 많이 달라져서 이제 야근을 강요하거나 뭐 휴가를 못 쓰게 한다거나 이런 어떤 강압적인 분위기의 근무 환경은 더 이상 이제 MZ 세대한테는 먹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라떼는 말이야 이런 것들이 이제 통하지 않는 시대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미리 좀 준비해 주시고요. 네, 그 무신사나 미미박스 같은 회사에서 젠더 이슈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뭐 여성 회원에게만 뭔가 특혜를 줬다거나 또는 뭐 사람의 어떤 특정 신체 부위를 이용해서 마케팅을 한다거나 이런 이슈들이 종종 발생을 하고 그때마다 회사가 휘청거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젠더 이슈들을 좀 미리 마케팅을 하시든 어떤 서비스를 기획하실 때 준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100명의 스타트업 대표를 만나면 99명은 플랫폼을 한다고 하세요. 근데 그 중에 일부는 플랫폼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플랫폼은 아시는 것처럼 공급자와 수요자를 만나게 하는 장을 만들고 거기에서 수수료를 이렇게 받는 모델이거든요. 당연히 공급자와 수요자가 굉장히 많아야겠죠. 근데 초기 스타트업들은 어느 것 하나 많이 모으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플랫폼보다도 서비스를 직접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청소연구소라는 굉장히 좋은 어떤 그 청소 서비스가 있는데 그 카카오 출신의 멤버들이 만든 회사입니다. 이 회사도 되게 영민하게 처음에는 청소 서비스 직접 했어요. 그러면서 아, 청소를 하면 뭐가 좋고 뭐가 나쁘고 어떤 세제를 써야 되고 어떤 청소 도우미들이 잘하고 이런 것들을 쉽게 파악을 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플랫폼으로 사업을 선회하면서 폭발적인 성장을 했죠. 그러면서 최근에 한 200억 넘게 투자를 받았고요. 이런 어떤 경험치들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사업을 하시다 보면 노무 이슈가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근데 노무 이슈가 한번 터지면 무조건 대표이사를 부릅니다. 예, 뭐 임원급이 가도 안 되고요. 대표이사를 불러서 진위 여부를 확인하기 때문에 뭐 야근, 뭐 주말, 뭐 휴일, 수당 이런 것들도 정확하게 지급을 하셔야 되고요. 저도 한 직원이 퇴사하면서 뭐 대표님 평생 은혜 갚겠습니다 하면서 퇴사를 하셨는데 다음 주에 고용노동부에 연차 수당을 주지 않았다고 이렇게 뭐 나중에 알고 보니까 무혐의로 이제 끝났는데 그런 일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좀 노파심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대학생이나 이제 뭐 회사 초반에 이제 근무하시다가 창업하시는 분 보면 지인 기반으로 팀 구성을 많이 하세요. 근데 아시겠지만 영문과 나왔다고 영어 다 잘하는 거 아니고 경영학과 나왔다고 다 마케팅이나 회계를 잘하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그냥 친하다는 이유로 야, 네가 CTO 해, 네가 CMO 해, 뭐 이런 식으로 팀을 구성하십니다. 이러다 보면 전문가 베이스의 팀 구성이 아니라 그냥 지인 베이스의 팀 구성이라서 뭐 정신적으로는 편하고 좋을 수 있겠죠. 가끔 끝나고 뭐 치맥도 하고, 다만 성과가 안 납니다. 그리고 맨날 지지고 볶고 싸우고 지분 갖고 싸우고 기여도로 싸우고, 야 나는 맨날 야근하는데 너는 왜 일찍 퇴근해, 이러면서 쓸데없는 걸로 싸우게 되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지인 기반의 팀 구성이 아니라 최소한 평균 이상의 전문성을 갖고 있는, 업계 최고는 쉽지 않을 거고요. 처음부터 중간 이상의 업계에서 전문성을 갖고 있고 업력도 한 최소 3에서 5년 이상 되시는 분들을 여러분들 공동 창업자나 초기 멤버로 영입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예, 그리고 공동 창업자나 주요 임직원이 배신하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뭐 현실적인 얘기인데, 뭐 예를 들면 최근에도 있었던 일입니다만 CTO가 기술 개발자입니다. 기술 책임자가 맨날 야근하고 맨날 이제 그 주말에도 일을 하셨는데 알고 보니까 외주를 띄고 다른 회사 일도 병행을 하신 거죠. 근데 대표가 개발에 대한 언어를 전혀 모르다 보니까 옆자리에서 일을 해도 전혀 몰랐던 겁니다. 지금은 소송까지 가셨어요. 이제 이런 일들이 굉장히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뭐 이어서 말씀드리면 초반에 사업을 준비하시거나 팀 구성을 하실 때 지분 정리를 깔끔하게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남이가 뭐 나중에 알아서 챙겨줄게 이런 거 의미 없고요. 처음부터 계약서를 쓰시고, 계약이 신뢰고 문서가 약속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지분 정리를 깔끔하게 하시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주주간 계약서를 깔끔하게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주간 계약서에는 퇴사했을 때 어떻게 할지, 그리고 각자의 역할과 책임 뭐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김범수 의장이 그 네이버를 퇴사하시고 카카오를 만드셨는데 그때 후배들한테 하신 얘기예요. 물론 괴태간 얘기긴 합니다만 배는 항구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죠. 근데 그게 배의 목적은 아니라고 합니다. 배는 먼 바다에 나가서 고기를 잡고 만선에서 돌아오는 게 배의 목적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힘든 창업의 길로 만약에 들어가신다면 먼 바다에서 만선을 하셔서 돌아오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말 열정적으로 또 강연 수고해 주셨는데요. 드라마 속의 스타트업의 모습만 보고 멋진 면만을 기억을 했는데 오늘 보다 현실적인 조언들 또 실질적인 이야기들 나눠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